와, 나 근데 그때 봤던 배는 너무 <laughs> 심각하게 슬펐어. <laughs> 너무 심각해가지고 2년 후. 아까 제이슨이 첫째 아들이었지? 10살 생일날. 그러니까 생일날 죽은 거야. 이제 둘째가 남았다. 션.
Hi, Sean.
Hi, Dad.
어? 무슨 차가 갑자기 스텔라로 바뀌었지? 일단 시동 걸고 기어 넣고 밟아라. 스포나 앞니를 예상하는 듯 하면서 스포일러 하면 무조건 블랙입니다. 중계방에서도 만약 스포를 하다 걸리는 게 다른 시청자에 의해서 발각이 돼서 스샷을 찍어오면 스샷을 찍어온 사람에게는 quick view를, 그리고 찍힌 사람에겐 블랙을. 이 정도는 돼야, 이 정도 당근은 줘야, 예. 애들이 눈에 불을 켜고 막 진짜. 근데 한 명이, 그러니까 똑같은 장면을 여러 명이 신고했다. 그럼 제일 먼저 신고, 제일 먼저 이메일로 들어온 사람, 자유 게시판에 적으면 안 됩니다. 제일 먼저 이메일로 보낸 사람에게 드리고, 예. 저 애니메이션이 아마 실제로 있는 애니메이션을 저기다 붙여놓은 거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집이 왜 이렇게 구려졌는지는 대충 보면 답 안 나오겠냐? 와이프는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이혼을 했고, 그 와이프에게 이제 위자료를 다 뭐 줬든지 뭐 그랬겠지. 모르지.
What do you say we play together for a while?
I'd rather watch TV.
얘가 싸가지가 없어졌는데? 숙제 안 할래?
Sean hasn't done his homework yet. Grace has Sean this weekend. Seems like he can't wait to get back to his mother.
아, 주말에는 그레이스한테 가고 자기 와이프한테 가고. 숙제해라.
It's still early. We'll see about the homework later.
숙제.
Sean, do you want to do your homework now?
Please, Dad, let me watch TV a little while longer. We'll do it later, okay?
All right, I'll come back a little later.
애가 아주 단단하네. 그러면 TV를 끄면 된다.
어디 보자. TV를 어떻게 끄지? 다시 한번. 숙제!
Sean, do you want to do your homework now?
Please, Dad, let me watch TV a little while longer. We'll do it later, okay?
지금!
I think we should just get right to it. Then it's done and out of the way.
일단 화면 가리고.
Now, get your bag and get set up in the kitchen. I'll help you.
어디 보자. 시간을 보면 돼. 5시. 5시에는 뭘 해야 되는지. 5시는 학교가 6시에 숙제 7시, 저녁 식사 8시. 8시 잘 시간이고 7시 저녁 식사네. 야, 애를 왜 이렇게 일찍 재요? 일찍 자야지. 그렇지. 파스 협동조합아 고맙다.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그러니 너희는 나에게 추천을 바치라. 아, 아빠가 봐준다는 숙제가 그냥 앉아 있으면 돼? 도발 환영한 28,805번째 고맙다. 그냥 보고만 있네. <laughs> 뭐 이거 물어보는 것도 없고 뭐. 잠이 온다. 난 누구인가? 난 왜 여기서 앉아 있는 것인가? 내가 지금 이럴 시간이 없지. 밥을 짓자. 일단 밥은 아, 소주?
Dad, I'm finished. Can I go watch TV?
나발을 불어요. 아, 뭐라고 했지?
It's getting dark. Better turn on the light.
아, 불을 켜야지. 이 집이 우리 집이 아니라서. 아, 맞다. 얘한테 참 이렇게 숙제 어디 보자. 바빠 아주.
Let me have a look.
보니까 뭘 봐도 알아야지.
Pretty good. Looks like you're done. <laughs> Off you go.
아니, 스위치가 어디 있는 거야? 이게 스위치인가? 아니야, 이거 스위치 아니야. 어떤 게 스위치지? 아, 여기 있다. 뭐야, 이거 스위치가 없어. 이거 스위치가 안 눌러져. 어두워. 스위치. 아, 이건가? 이겁니까? 스위치 아닙니까, 이거? 아니, 이게 무슨 스위치가 많은데 이거 눌러지지가 않아. 이거 뭐야?
뭔데? 종이접기 살인마 7번째 희생양 확인. 경찰은 공식적으로 이번 사건의 범행 방식이 종이접기 살인마의 그것과 동일하다고 어쩌고저쩌고 시블렁 시블렁 중간생략. 굿바이 가! 스위치 찾으러 가! 빨리 가! 어두워! 아참, 밥 먹으러 가야겠지. 야, 마! 어디가? 어디가? 아, 여기 있다. 아, 이제 스위치가 있군. 자네. 내가 밥 줄게. 잠깐만 있어봐. 자, 밥은? 아니, 이게 물어봐야 되는데. 야, 엄마. 아니, 지금 뭐, 야, 부시래기, 가만. 아니, 저게, 내가 버릇이 없어. 야, 영혼이 없어. 여기 불도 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불 말고. 지금 시간을 보자. 저녁 식사가 7시입니다. 아, 여기 있네. 뭐, 불 켜도 뭐, 별반 뭐, 틀려지는 건 없구만. 자네, 밥을 먹고 싶지 않아? 파스도 사랑을 고맙다. 파스도 사랑을 주고 있지. 자, 밥을 먹을 시간인데. 끄자. 식사.
Do you want me to get your dinner?
No thanks, I'm not hungry yet.
이 새끼가. 꺼, 그냥.
Dad, why'd you turn it off? It was my favorite show.
밥 먹어, 아주.
Turn it back on, Dad.
저기, 켜줄게.
All right, all right, I'm sorry.
아, 애하고 놀 자신이 없어. 의논을 하자꾸나.
So, do you want to talk a little?
Talk about what?
I don't know, about you, your friends, how things are going.
Nothing special.
Nothing special. 학교 생활은 어떠니?
How are things at school? Is your teacher nice?
으아, 내 천궁이야 고맙다.
Everything's fine, Dad.
잠깐, 천궁아 고맙다. 시간이 아직 7시가 안 된 것 같아. 7시가 되면 식사를 챙겨주도록 하자. 천궁아 고맙다. 식사?
Do you want me to get your dinner?
No thanks, I'm not hungry yet.
30분 뒤면 배가 고파질걸? 애도 부담스럽겠다. TV 보는데 그냥 앞에서 계속 알짱대니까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지? 아, 이게 별로 할 게 없는데. 빨래라도 할까?
어? 너 왜 그러니? 너 혹시 어디 아프니? 너 저녁 먹을래? <laughs>
It's dinner time. I'd better make something for Sean.
좋아. 내가 그랬잖아, 저녁 식사라고. 아니, 뭐 냉장고 안 열립니까? 아니, 냉장고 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냉장고 열려야 되는데 냉장고 안 열려.
Come to think of it, if he's not asking for anything, it must be because he's not hungry.
감기.
You've got a cold coming on.
좋아.
I'm going to see if I can find some medicine for you.
여기 위치를 잘 모르니까 약이 어디 있는지 일단 찾아보자. 이걸 켜보고. 자, 약을 찾아. 아니, 이거 돌리지 말고. 아니. 아, 지금 첫 스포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바로 블랙 하겠습니다. 어딨지? 잠깐만 기다려봐. 아, 여기 있네. 가자. 보통은 화장실에 있을 거야. 아, 맨날 불을 켜야 돼. 야, 일단 먼저, 복사 자꾸 저거 해가지고. 일단 풍운패자도 같이 블랙 하겠습니다. 감기약 나중에 찾아줄게. 이제 밥 먹을래?
Do you want me to get your dinner?
Oh yeah, I'm really hungry.
됐다. 이걸 물어봤을 때 저게 열리나봐.
Okay, I'll go see what I can find. I'll call you when it's ready.
약 어디 있는지 가르쳐주지도 않고. 밥 먹고 약 먹자. 원래 밥 먹고 약 먹어야 돼. <clears throat> 이거 피자. 원래 외국 애들은 피자를 좋아하지. 그럼 대충 여기다 놓고. 외국이잖아. 외국이면 뭐, 금방 다 됐나? 이럴 수가. 초스피드야 아주.
스포는 짤 없습니다. 바로 블랙입니다. 이메일로 보내야 된다. 숫자 지은 거. 지금 본방 빼고, 본방은 내가 보고 있으니까. 야, 이거 하나 먹고 어떻게 살아, 사람이.
You can come now, Sean. Your meal is ready.
I'm coming!
뭐 더 달라고 하겠지. 아휴, 아휴, 힘들다 그냥. 너만 입이냐? 너만 입이야? 나도 먹고 싶다. 아빠 한 점 드셔보세요. 아빠는 안 먹어요. 넌 물어볼 입도 없냐? 나도 먹고 싶다. 한 입만. 다 먹었나? 이런 적 없는 놈! 자연의 새가 28,806번째 고맙다. 약을 찾으러 가자. 약은 분명 2층에 있을 것이야. 근데 뭐 보여야... 아, 이게 이렇게 좋아. 이거 하나하나 다 켜줘야 돼. 그리고 움직이는 게 너무 빡세. 카메라가 자기가 직접 바꿔야 해가지고. 약을 찾아보자. 여긴가? 보통 화장실에 있다니까, 약이. 그렇군. 좋아, painkiller. 아, 그건 두통약인데? 약 가진 거 맞아? 약 가진 거 맞지? 위에도 아유, 불 다 켜야겠는데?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이건 뭐 불도 안 들어와요, 2층은.
자, 약을 먹이자. 어이구, 어이구, 아, 미친 카메라 또. 이거 뭐야, 이거 어디로 가자. 자꾸, 야, 이거 걱정된다. 야. 나중에 막 탈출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야, 이거 먹어.
Here, take this. It'll make you feel better.
꼭꼭 씹어 먹어가지고 조금밖에 안 써.
Thanks, Dad.
자, 이제.
Come on, Sean. It's time for bed.
I'm not tired yet. Can I stay up a little longer?
뭐, 지금 시간이, 잠깐만. 야, 임마, 8시 반이야, 임마, 자야 돼.
All right, we'll wait a little before going to bed. But don't say anything to your mother, okay?
자러 가자. 가자. 아우, TV를 꺼야 돼, 이거. 말을 안 들어갖고. 안 꺼져.
Dad, why'd you turn it off? It was my favorite show. Turn it back on, Dad.
아니요.
Come on, Sean. It's time for bed.
잘 시간이다.
I'm not tired yet. Can I stay up a little longer?
잘 시간이라 하지 않았느냐?
Now, that's not very reasonable, is it? You have school tomorrow. You have to get some sleep.
두 번 기회는 없어.
All right, I'm going. Are you coming with me?
난 보수적인 남자야.
Go brush your teeth and put on your pajamas. I'll come up.
가, 이제. 가, 임마. 아이고, 씨. 내가 먼저 간다. 걸음이 빠르군. 설렁설렁 걷는 것 같은데 걸음이 빨라, 얘가. 들어가. 여기 네 방이야, 임마. 아, 네 방 아니야, 여기? 아, 화장실 먼저 갔다가? 화장실 갔을 때 나 화장실에 자는 줄 알았네. 아, 조니를 데리고 와야 된다. 조니가 이제 랩 토끼인데. 가자. 아, 왜 조니를 놓고 가? 아이씨. 좀 쉽게 게임하려고 했더니 쓸데없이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놓고 쓸데없이 문을 많이 만들어 놓은 거, 이거 진짜 안 좋습니다. 됐나? 일단 이걸 닫고 됐어.
Good night, Sean.
My teddy! I haven't got my teddy, Dad!
You must have left it somewhere in the house. Do you have any idea where it could be?
No, Dad. Please, I can't sleep without him.
아, 진짜.
All right, I'll have a look around and see if I can find it, okay?
지금 방금 봤는데 지금 그걸 가지고 올 수가 없어가지고 귀찮게 만들어놨어 게임을. 아유, 컨트롤도 힘들어요. 카메라 각도가 자기가 직접 조절을 해야 돼 이렇게. 저거 토끼 아니었어? 저 곰이었단 말인가? 아, <clears throat> 암냠. 아, 곰이네. 다시 보니까 귀가 커가지고 난 토끼인 줄 알았지. 여긴가? 빨리 뛰는 거 없나? 아, 빨래도 걷어야 되는데. 아, 심지어도 아니고. 자, 여기 있다. 이거 안고 자.
Thanks, Dad.
Good night, Sean.
Night. Dad?
이 게임의 정확한 목적이 뭐냐고?
Yeah?
곧 알게 될 거다.
Why do you look so sad?
I think I just need some time to get back to the way things were.
첫째 아들이 죽어서
You know, Dad, what happened to Jason wasn't your fault.
Good night, Sean.
얘가 참 낙관적이야. 눈 감으면 자는 애들이 제일 부러운데. 막 기억이 없어졌어. 자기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는 거야. 그리고 종이 인형이 있지. 이게 왜 자기 손에 있는지도 모르는 거야. 아까 신문에서 보면 종이접기 살인마에 대해서 나와. 7번째 희생양이 발견됐다고 했었지.
어쨌든 스토리에 관련된 앞에 일을 예상하지 마십시오. 괜히 맞췄다가 또 블랙 당할 수 있어. 이 아저씨는 얼굴이 커가지고 꽉 찬다야. 화요일. 모텔. 와, 배봐. 간이 안 좋은가 봐. 한 3년 지나면 나도 저렇게 배 나올까? 지금도 배 많이 나왔는데?
Lauren Winter. Ring any bells?
Nope, can't say it does.
여기 1달러.
Oh, that Lauren Winter. Third floor, last door on the left at the end of the corridor.
모든 게 다 돈이면 되는군. 왼쪽 끝방. 여기다.
Lauren Winter?
Sorry, I only see clients by appointment.
잠깐!
Wait.
It's $50. I don't kiss and I don't do any weird shit.
50달러면 얼마야? 5만원, 5만 5천원.
Fine by me.
하늘여행은 반갑다. 비나 28,807번째 고맙다.
Put your money on the table. You got exactly 10 minutes when the alarm rings, it's over, okay?
50달러? 뒤에서 안 와도 됩니까?
You should take your clothes off. We ain't got all day.
Actually, I'm not a customer.
Oh, shit, a cop. I should have known. What do you want, a freebie? Is that it?
My name is Scott Shelby. I'm a private detective. The families of the victims of the Origami Killer asked me to investigate the murders.
스캇 쉘비는 사설탐정이다.
I came here just to ask you some questions about Johnny.
I already told the police all I know and I have nothing to add. Leave me alone.
설득을 하자.
The killer is walking around free as we speak. He'll kill again if he's not arrested.
My Johnny's dead, so what difference